안녕하십니까? 중고차 프로가 되고 싶은 자동차 엔지니어 차돌이 김영수 인사 올립니다. 편히들 주무셨는지요? <laughs> 인상이 좋아야 우리 인생이 좋아진다. 차돌이 김영수도 새벽 잠 잘 자고 새벽 안개 헤치며 달려가는 첫 차에 몸도 싣고 꿈도 싣고 새벽 첫 차 타고 이곳 광주로 출근했습니다. 차돌이 김영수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 실내 폭이 거의 대형 에쿠스, 대형 그랜저급과 맞먹는, 아니 훨씬 좀 더 커 보이는 레이 차량 한번 소개하고자 합니다. 뒤에 시트가 6대4 분할 시트가 되어 있으며 안에 적재 공간이 엄청 널널하며 많은 짐도 실을 수가 있는 슬라이딩 도어가 되는 레이 럭셔리 차량 한번 소개하고자 합니다. 판매 가격 먼저 말씀드리면 이것저것 다 빼고 차돌이 김영수 마진 좀 챙겨가면 650만원에 선사해 드리고자 합니다. 차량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이 럭셔리 모델입니다. 연 하늘색이며 내비, 후방 카메라, 엔진 미션, 하체 최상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2012년식 89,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엔카 진단 차량이며 무사고 차량임을 강조해 드립니다. 이 차 엔진 컨디션 아주 상당히, 상당히 좋습니다. 엔진 폭발음 좋고 미션 슬립 전혀 일어나지 않으며 타이어 트레드 또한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도 코스모스처럼 멋진 휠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연하늘색으로서 세상사에 시달려가며 자꾸 흐려지는 내 눈을 보며 이미 지나버린 나의 어린 시절 꿈이 생각나. 하늘색 꿈이라는 노래를 불러봤습니다. 이거 이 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트렁크 트렁크 보시면 한쪽은 눕혀놨어요. 이쪽도 한번 눕혀볼까요? 이렇게 와, 많은 짐을 탑재할 수가 있죠. 뭐 반찬 배달용도 좋고 음식 배달용도 좋고 작업용 자동차로서도 아주 적합합니다. 혹시 뭐 배달하시는 분 배달용으로도 적합하며 아주 손쉽게 문을 열 수 있는 슬라이딩 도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를 하면요, 뒷 트렁크를 여는 것이 아니라 슬라이딩 도어를 사용함으로써 문 여는 궤도를 이렇게 줄일 수가 있습니다. 옆좌석 이렇게 좋고요. 일단 무엇보다도 컨디션이 최고죠. 차량 컨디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럭셔리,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엔진 미션, 하체 최강, 엔카 진단 차량입니다. 엔카 진단 차량은 무사고일 경우에만 판단을 내리는 엔카 진단 차량입니다. 추운 겨울에 다가오는데 엔진 시동 89,600km 현재 탑 주행했고요. 퀵 시동 걸리며 추운 겨울을 대비해서 보시면 열선 시트가 운전석, 조수석 탑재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8인치 내비게이션 사용하고 있으며 후방 카메라 아주 깨끗하고 잘 나옵니다. 천정 높이를 보시면 이 천정이 높아가지고 제 키가 175인데 뭐 190 되시는 분도 넉넉하게 운전하실 수 있는, 탑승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열선 시트도 있고요. 가장 중요한 엔진 미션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으로서는 스톨 테스트라는 게 있습니다. 스톨 테스트. 엔진하고 미션의 그 결합력을 측정하는 스톨 테스트인데, 왼발 브레이크 밟으시고, 이거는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저는 능숙하기 때문에 하는데, 이거는 시험하시려면 아주 넉넉한 공간에 하십시오. 드라이브 놓고 지금 현재 RPM 1000 RPM입니다. 아무래도 스톨 테스트하면 브레이크는 지금 밟고 있어요. 악셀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차라서 1700 RPM에서 엔진 미션이 부르르 떨 것입니다. 그 이하로 RPM이 그 이상이 되면 슬립 현상이 나타나는 증상인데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RPM 밟습니다.
보십시오. 지금 1700rpm 이상 올라가지 않죠? 엔진 울컥하고요. 1700rpm 올라가지 않습니다. 이 이상 올라가게 되면 엔진하고 미션에 슬립이 일어난다는 뜻인데 다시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혀 슬립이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엔진 소리하고 각종 오일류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D 헤드램프 장착되어 있으며 고객님께 산뜻한 차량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 보시면 현재 카파 12 밸브가 장착되어 있어요. 현재 카파 12 밸브가 장착되어 있으며 엔진 진동 거의 없습니다. 주행거리 87,000km 밖에 안 됐고요. 89,000km 밖에 안 됐으며 엔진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엔진 소음 없으며 쿨런트, 냉각수 제대로 들어있으며 뒷게이지 뽑아보면요, blow-by 가스 하나도 안 나오죠? 이렇게 깔끔한 엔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토미션 오일 게이지가 있어야 됩니다. 오토미션 오일 아주 정상이죠. 요즘은 원가 절약을 한다기에 오토미션 오일 게이지가 없는데 제조사 측에서는 다시 오토미션 오일 게이지를 장착했으면 하는 저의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이렇게 점검을 할 수 있어야지 오토미션도 오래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냉각수 바로 뜨겁기 전에 캡을 열어봅니다. 보십시오. 쿨런트 아주 관리가 잘 돼 있죠. 녹아나 쓴 것이 없습니다. 이처럼 최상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레이 650만원에 선사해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월요일이죠. 즐거운 월요일 맞이하시고 중고차면 차돌이 김영수를 찾아주시면 성심껏 선생님께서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차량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수많은 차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원하시는 차량 차돌이 김영수가 꼼꼼하게 검수를 한 후 고객님께 드릴 것을 약속해 드리면서 좋은 하루 되시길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